안녕하세요. 다이노TV의 짱뚤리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젤다 야생의 숨결. 인생 게임이라고 다들 많이 하셔가지고 저도 한번 사봤는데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본말이고 못 바꿉니까? 오케이, 그냥 들읍시다 그러면. 오, 뛴다 뛴다 뛴다. 카메라 조작? 나 이 일 잘 못하는데 이렇게 되면? R로 던져? R? 뭐야 이게? <laughs> 오케이. 아, 역시 보물상자. 무조건 열어야 돼. 점프? 아, 점프가 있고 대시. 대시는 아, 빨리 가면 게이지가 달래. 이건 뭐야? 달라붙어? 어, 뭐야? <laughs> 어, 이 거민 줄 알았어? 아니, 이 친구는 이제 뭐 하러 가는 거야? 이야, 초원이다. 이야, 짱이다. 야, 해외여행 갈 필요가 없네, 이거. 남자 주인공 이름은 젤다가 아니고 링크예요, 링크. 젤다는 이 링크 씨가 구하러 가야 되는 공주님 이름입니다. 이건 뭐야? 어? 이건 뭐야? 확대가 되네? 현미경이야? 뭐야? 오, 이거 신기하네. <laughs> 어? 어? 나무 패는 것도 되네? 오! 이 게임 디테일 보소? 오이! 돌은 아무것도 안 나오네? <laughs> 이건 동숲이 아니라고. 나도 모르게 동숲인 줄. 자꾸 파밍하게 되네. 어떻게 놓지? 아! 헉! 야, 이거 소름이야. 여러분들이 다 게임하는 거 봐야 되는데. 이거 왜 안 맞아, 근데? 너무 멀어서 그래? 그렇네요. 너무 이거 손 떼면 진짜 활 쏘는 것처럼 되네. 대박이다. 이거 익숙해지면 금방 하겠네. 좋아. 아이템 계속 줍줍하고 있고. 아, 이거 지금 내가 쏜 화살을 계속 줍는 거야? 근데 오지 마! 오! 자, 슉! 간다! 어! 아, 돌로 때렸네! 야, 이것들이 지금 나를 돌로. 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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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강력해졌어, 지금. 아, 내가 목적지 다 왔구나! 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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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스파이더맨이다. 다 왔어? 여기야? 아, 안 돼! 떨어진다! 안 돼! 어? 여긴 뭐디? 아, 여기였어? 오, 이건 뭐지? 오! 오! 오, 땅에서 솟아오른다!
100년 동안 잠들어 있었습니다. 오,
この怪物
이 괴물이 진정한 힘을 되찾을 때
力を取り戻した時、
세계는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.
終わりを迎えてしまう。
오, 흑룡이다. 어, 뭐야 이거? 오, 오, 깜짝이야. 어이씨. 어, 뭐야 이거? 어디 내려가? 어? 저기요. 저기요. 아, 이렇게 돼 있어? 하나씩 내려가면 돼? 높은 줄 알았더니 언제. 깜짝이야. 이 할아버지 뭐야? 하늘을 나는데?
이 절벽의 대지에서 나가기란 불가능해. 만약 무턱대고 뛰어내려왔다간 지면에 꽂혀 잠시 버티지 못할 걸세. 머리가 아작나겠지.
아, 방금 할아버지가 탄 게 패러세일이구나.
패러세일이 갖고 싶은 게지. 보물 기대하고 있겠네.
마오누의 사당. 자석 파워 밀어라. 아, 이거 들어서 움직이면 되는구나. 어디로 움직여야 되지 근데? 아, 움직여라 내 이놈. 오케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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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 나 이놈아, 나 이놈아. 어이씨, 나이씨, 그렇지. 여기 아니야? 딱 여긴데 이거. 어? 오, 그렇네. 아, 나 똑띠. 완전 똑띠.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. 나 죽었어? 야, 갑자기 나타나는 게 뭐야? 이런 게 어딨어? 잠깐만. 아니야, 나 아니야. 너 왜 이렇게 세? 아니야, 나 피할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뭐야, 안 세네? 뭐 이런 고철덩이가 다 있어? 여신 하일리아의 이름으로 극복의 증표를 내리노라. 뭐지? 이상한 게 내 몸에 들어왔어. 기분 나빠.
하지만 탑의 출현도 이 사당에 모두 자네 허리에 있는 그것. 시커스톤이라는 것과 연관이 있는 것 같군. 패러세일이나 주세요!
나 벗어나게 해줘요. 제발요. 아니, 이 자식이 지금 핀을 다 꽂았는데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지금? 어? 핀 다 꽂았다고 할아버지! 아, 이러는 거였어? 어? 죽었다. 저기요? <laughs> 죽었잖아! 나 즉사했어! 이거 뭐한 짓이야! 아, 저기 많다, 애들. 아, 우선 먼저 한 놈부터 건드려볼까? 오이! 오이, 일로와! 오이! 일로와! 내려와, 너! 까꿍! 까꿍! 안 내려와? 아, 큰일 났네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내려와, 이놈아! 아, 저 치사한 자식! 아, 이거 어떡하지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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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야, 이거, 어이, 뚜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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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까! 오이, 뚝, 뚝, 아이! 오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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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잠깐, 없다! 없다! 잠깐만요. 저기요, 지금, 저기요, 지금. 저기, 제가요, 지금, 없거든요? 그렇죠, 그렇죠. 요거 하겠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 이거 뒤통수 때리지 마, 이것들아! 아, 저 치사하네, 이것들이. 오, 쌍으로 덤비네, 이것들이. 좋았어. 에이, 별거 아닌 게 아주 그냥. 올라가자. 감히 네가 위에서 떨어져, 이것들아! 예! 예! 오케이. Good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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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씨! <laughs> 야, 이게 사람 치네! 야! 저기 날 치고 도망가? 좋았어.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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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거구나, 한 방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나 죽는다. 안 돼, 나 피해. 안 돼. 잠깐만. 아니야, 아니, 어. <laughs> 그 해골 눈 쪽에 있는 등불이 있는데 그거 맞으면 터져요. 해골 눈 쪽에 등불이 있어요? 아, 그런 팁이 있어? 오. 안 터졌어! 안 돼! <laughs> 뒤지겠다, 진짜. 아, 나 미치겠다, 진짜. 안 돼. 도망가자. 아니야, 오지마, 얘들아. 나 좀 살려줘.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아, 줄을 맞춰야 돼? 아, 아니, 나 몰랐지. 아, 줄이었구나. 아니, 줄이면 가능하지. 아까 봤죠? 충분히 맞추는 거. 줄이면은 요 정도 거리에서 충분히 가능하지. 자, 간다. 화살 충분하고 줄을 맞춘다. 굿잡. 우와! 이야, 여봐. 내가 할 줄 알았어. 아, 역시. 못하는 게 뭐니?
아! 나이스! 아직 안 죽은 놈이 있어? 아, 저 강력한 놈. 죽어! 죽어! 오지마! 오지마, 이놈아! 으아! 자, 가봅시다. 어? 아, 이거 가깝네? 나 이렇게 돌아왔지? 어, 뭐야, 깜짝이야! 야, 이걸 위해서 내가 그렇게 돌아다녔니, 지금? 장작 2시간 동안? 충격적이네. 아, 선생님, 안녕히 가세요. 뭐야! 불 맞고 터졌잖아! 녹슨 가디언 중 작동이 안 되는 애들이 많으니 뛰어서 사당 안으로 go. 오케이, 꿀팁 go. 간다. 아, 근데 어떤 게 녹슨 건지 모르겠어. 달려볼까? 가볼까? 운빨인가? 어! 아, 걸렸다. 이 새끼. 1억이 있기 없기. 피하면 되는구나! 도망가, 도망가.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. 여기로 가보자, 그냥. 그냥 가는 거야! 뭐 인생 별거 있어? 어차피 죽으면 또 다시 시작하면 되지. 달려, 달려! 안 돼, 달려! 오, 큰일 날 뻔했다. 자, 여기까지 왔고. 아, 사당 입구 어디, 여긴가? 다 왔나? 오케이! 아, 여기구나! 아, 저것만 넘어가면 됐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다바, 안녕! 잘 자요, 여러분.